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모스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맵을 한번 해볼 건데 <clears throat> 바로 이 맵입니다. 맵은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여기서 오늘 생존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열어놨는데 제가 스킨을 뭐죠? 네, 원래 제가 항상 그거였는데 이제 원래 항상 제가 평화로움으로 했는데 오늘 평화로움 안 하려고 해요. 근데 평화로움을 안 하는 대신에 이게 배고픔 때문에 애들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저기 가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가졌으면 좋겠네요. 둘 달려나가. <clears throat> 둘. 저기 나무도 있고 저기 보면 나무도 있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목소리가 좀 쉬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살짝 쉬었네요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다 왔다. 이제 여기서 돼지나 소나 그런 걸, 소 바로 나왔네. 그런 걸 구할게요. 음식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. 어디 갔니? 근데 왜 이렇게 빠르지? 됐다. 야. 여기서 야 먹으면 돼요. 설정에서 난이도를 쉬움으로 할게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이 그거예요. <clears throat> 벌써부터 배고파. 오.
저기 양하고 돼지들 많네. 야, 돼지야. 저 돼지 자스가 자스가. 야. 랄라랄라라. 랄라랄라. 랄라랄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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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들이다. 소들이다. 랄라랄라라. 랄라랄라라. 어깡골렘. 거의 죽어라 빨리. 좀 내가 이제 야생이라고. 쉬움이라서 이게 빨리 하트가 안 차해. 하트가 안 차요. 나 지금 배고프다고. 먹을 게 없다고. 소, 나 먹을 거 줘. 소야, 나 먹을 거 주렴. 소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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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야. 소. 양. 예쭈. 여기 또 돼지 있다.
왜 또 안 나오지? 뭘까? 이게 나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이 운 같은 것은 나의 인내심을 왜 꼭 테스트를 해야 돼? 아, 방? 어? 안 돼. 나 나가고 싶어. 아이, 참. 됐다, 됐다. 돼지가 또 스폰되고 닭이 또 스폰이 됐네. 어이? 맛있는 닭고기, 닭고기, 닭고기라니. 돼지는 이런 애들은 다시 스폰이 되었으니까 저기서 스폰 됐네. 여기서 며칠 좀 있다가 양을 죽여가지고 침대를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이거 뭐 내가 왜 먹지? 이제 먹을 시간 아닌데. 나는 목재로 바꾸고 양을 찾아서 산말리. 이거 다가 염 끄시고요. 소 없나? 양이다. 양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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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털. 양털 주삼. 감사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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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양이다, 양. 됐어.
됐다. 침대를 한 개 만들어. 제가 지금 돼지들을 다 죽여야 되거든요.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영상 찍는 줄 몰랐네요. 일로와 돼지. <clears throat> 와주렴. 대신 몇 시지? 일로 오렴. 돼지. 야. <coughs> 저는 밤이 되자마자 잘 겁니다. 왜냐면 몬스터가 굉장히 싫기 때문에. 어딨어? 오도도도 또또또또또 아욤. 아, 나 밥 먹어야겠다. 이게 한 칸 반씩 차서 벌써 먹었어. 오, 3개씩 나왔네? 감사해요. 집이 오늘 좋았나 보지. 네 번만 때리면 될 거예요. 다섯 번. 한 번만 더. 됐다. 냠냠냠, 냠냠, 냠냠. 소가 방금 있죠? 여기 있다.
숨지 마. 어디 갔어, 소? 소야, 어디 갔니? 제가 지금은 촬영이라서 어머. 제 은신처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제 은신처는 예쁘게 자작나무로. 그러면요, 2탄에서 보고요. 그럼 바이바이.